니가 음, 찾아와 준건 정말 할부지한테는 기적이었어. 사랑해, 푸가 우리가 왜 이러고 사나 몰라요. 우와. 앞으로 이제 펼쳐질 우리 후가오의 환생도 달달한 일들만 가득하게. 너무 지금은 우리 바오족들하고 즐거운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. 푸바오 갈날 며칠 안 남았네. 러브아워도 서운하지. 푸바오 간다 그래서. 실망. 어떻게 이 날이 안올줄 알았는데. 꼭 돌아가야죠. <laughs> 그래야 푸바오가 행복한 거니까. 푸바오 잊지 말아주세요. 감사합니다. 이별한다고 누군가는 잊지는 않잖아요. 이미 푸바오는 우리 가족이기 때문에 저는 잊혀지지 않을 것 같습니다 할부들을 정말 행복하게 만들어준 것처럼 너도 평생 행복하기를 항상 영원하면서 오래오래 기억하고 있을게 <목소리> 안녕, 푸바